오늘도 이 새벽 깨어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복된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멈춰진 성전을 재건해가는 역사를 시작하는 지금 시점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성전 재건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지 그 현장이 오늘 본문에 잘 나타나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 우리가 앞에 읽었던 에스라 오 장에서 어, 에스라 오 장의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장로들을 돌보시며 이 성전 재건의 역사가 이루어지게끔 만들어, 만들어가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고레스 왕을 감동시켜서 조서를 내려주셨습니다. 포로 귀환한 유다 백성들은 지금 이 포로 생활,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통하여서 삶의 터전이 어느 정도 가꾸어져 있었지만은, 그러나 어, 그들의 삶의 터전에서 안락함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 붙잡고 다시 척박하고 무너진 땅인 유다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왔지만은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환경은 사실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도 또 성벽을 재건하는 것도 모든 일들이 사실 순탄하지 않았죠. 말씀을 가지고 순종해 나가 보려고 하는 그 곳곳마다 늘 방해하는 세력들이 함께하였고, 이 방해하는 세력들로 인하여서 그들은 멈추기 일쑤였죠. 더 나아가 멈추는 자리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것을 빌미로 해서 자신의 집을 짓고 또 농사를 짓고 자신의 삶을 가꾸어 나아가는데 최선을 다했던 것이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 세월이 십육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갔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유다 백성들을 가만두시지 않고 멈추어져 있는 그들을 선지자를 통해서 일깨워 주십니다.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들의 잘못된 부분들을 회개케 하시며 다시금 일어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닷드내와 스달보스내를 통하여서 예루살렘의 상황을 다리오 왕에게 보고하게끔 하게 되죠. 그리고 다리오 왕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이 오늘 본문 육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일 절입니다. 시작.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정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아멘. 지금 다리오가 조서를 읽고 문서 창고를 찾도록 어, 지시했습니다. 사실 이 가장 그 당시에 강국이었던 페르시아, 그 페르시아 왕이 저 유다 변방에 있었던 작은 나라의 이 어, 청원을 들어줄 이유는 사실 하나도 없습니다.
적당히 무시하고 지나갈 수 있었고, 어쩌면 아, 복잡하니까 차라리 그 유다 민족들 다 없애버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다리오 왕에게 있어서는 더 쉬운 일일 수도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다리오는 문서 창고를 뒤지게 합니다. 이십이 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지금 그 켜켜이 쌓여져 있는 그 창고 안에서 고레스 왕의 이 칙령을, 고레스 왕의 조서를 발견하게끔 만들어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실 이 조서를 찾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처럼 지금 문서가 종이 하나로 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죠. 점토나 아니면 두루마리 파피루스에 의해서 쓰여진 아주 많은 양을 다 조사해 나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금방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다리오 왕은 이 조서를 찾게끔 만들고 드디어 조서를 찾게 하죠. 그리고 그 조서의 내용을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조서에는 성전의 규모까지 또 구체적인 경비를 어떻게 지급하라라는 내용까지 적혀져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조서를 찾았던 다리오 왕은 육 절 이하에 보다 더 상세한 이 성전 재건의 내용을 기록하여서 돕고 있습니다. 성전 재건을 하는 데 있어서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하나님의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되 세금 중에서 경비를 끊임없이 공급해서 그 성전이 멈추어지지 않게끔 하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그리고 더 나아가 성전 재건하는 것도 도울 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 성전의 역할이 감당되어지게끔 끊임없이 번제가 이루어지고 제물이 끊임없이 나올 수 있게끔 그 제물도 공급해주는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어떤 일까지 하나요? 만약에 자신의 이 조서의 내용을 바꾸게 되는 사람은 어떻게 될 것인지까지도 기록해 나아가면서 반드시 이 일이 이루어지게끔 이 다리오 왕은 역사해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두 왕의 조서를 통하여서 선, 성전 재건의 역사가 탄력을 받아서 일하게끔 나아가는 모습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었죠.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 재건은 포로 일 차니 기, 포로 일 차 귀환이 있은 지 이십이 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실제로 성전 재건이, 재건 건축이 이루어지는 것은 오, 육 년 안에 이루어져서 신속하게 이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상황과 환경으로 인해서 수많은 세월이 흘렀지만은 사실 성전 재건이라는 것은 순식간에 이루어진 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주셨기 때문에 순식간에 이 모든 일들이 일사천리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때로 오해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니까 그 하나님의 일하심만을 기다리고 또 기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포로 귀환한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 그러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원대한 꿈을 품고 포로 귀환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고레스의 그 왕의 칙령을 가지고 나아갔지만은 척박한 환경과 여러 방해들로 인하여서 자기 스스로 합리화시켜 나아가면서 자신의 삶에 집중하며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재건하게 만들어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성전을 일으켜 주실 거야 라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소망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소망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삶은 전혀 움직여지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의 삶은 지금 척박한 환경이고 또 여러 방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성전을 건축하는 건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해 주십시오 라고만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멈추어져 있는 유다 백성을 통해서 일하시지 않았습니다. 이십이 년이란 세월을 하나님은 꿋꿋이 그들이 움직여질 때까지 버티고 버티면서 기다리고 계셨던 것이죠. 결국 멈춰져 있는 유다 백성들을 다시금 하나님은 일으키게 하기 위해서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그들에게 다시금 말씀을 전해 주시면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이 일깨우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들이 그 걸음을 옮겨 나아갈 수 있게끔 하나님은 다시 그들의 손을 붙잡고 일으켜 나아가고 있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시나요? 하나님은 완전한 지혜와 완전한 계획으로 하나님의 일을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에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시고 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혼자 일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그 자리에 초대하시고 함께 일하시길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유다 백성들이 여러 가지 이유들로 그들이 멈추어져 있었고 그들은 그냥 그 자리에 서서 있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고 다시금 일으키고 다시금 일어나서 자신의 힘으로 그 성전 재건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셔서 고레스 왕과 또 다리오 왕을 통하여서 도우시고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그 일인 성전 재건을 이루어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성전 재건을 해 나가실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 가십니까? 이방인들을 동원하시고 더 나아가 멈추어져 있는, 쓰러져 있는 유다 백성까지도 일으켜서 사용하셔서 이 성전 재건을 이루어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주일 성, 어, 새생명 축제를 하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많은 브이아이피들이 왔습니까? 참 은혜 가운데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브이아이피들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그들이 예배를 드리고 또 영접 기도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은 감동과 감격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아, 진짜 하나님께서 일하셨구나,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셨구나 라는 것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우리 성도들을 초대해 주셔서 이 영광과 이 은혜를 함께 맛보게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래전부터 우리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쓰러져 있고 멈추어져 있고 한 영혼에 대한 관심도 없었던 우리에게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한 영혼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멈추어져 있는 그 걸음을 다시금 일으켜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의 자리로 계속해서 초대해 나아가시면서 우리를 움직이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움직임을 통하여서 우리 브이아이피들을 초대하게 만드셨고, 그 브이아이피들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함께 맛보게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이 영광스러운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모든 것을 강권적으로 이룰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 주님이시지만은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있는 자리에 만약에 머물러 있다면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 털고 일어나 하나님의 역사 현장에서 우리가 서 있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자리에 초대하고 계시는 것이죠. 무엇으로 우리에게 초대장을 계속해서 발부해 주고 있는 것일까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초대장을 계속해서 전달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찔림이 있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도전이 되어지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결단하여 나아가는 그 자리가 있다면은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초대장에 늘 응답하며 나아갈 때 그 자리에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일하심에 함께 동역해 나아가는 귀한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살다 보면은 우리가 유다 백성들처럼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 여러 방해들 때문에 영적인 침체, 침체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은 다시금 초대하십니다. 다시금 일으키게 원하시고 다시금 회복시켜서 다시 우리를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자리로 초대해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통해서 깨우쳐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게 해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부어주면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자리로 초대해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그 한 걸음을 떼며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크심이 드러나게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믿음의 걸음을 떼며 나아가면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 우리의 멈춰져 있는 그 걸음이 있다면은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나 믿음의 걸음을 떼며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믿음의 한 걸음을 떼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일하신 하나님의 그 일하심의 자리에 우리를 초대하셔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맛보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그 역사의 자리에 우리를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순종의 자리에 나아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